아, 자, 오늘은 어, 일산에서 어, 제주살이 온 지 삼 일차를 맞는 아, 우리 한 아, 부부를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뭔 일 하는 거예요?
아, 가지 소품?
전지 작업.
네.
아, 전지 작업. 어, 이거, 이거 어떻게 전지 작업 할 줄 알아서 하는 거 하세요?
아는, 아는 건 아니고요. 가르쳐 주는 대로 하는데 어려워요.
어, 예. 어, 어떻게 작업, 어떻게 해서 하고 있어요?
쉽지 않아요.
한번 잘라봐요.
지금요? 아, 지금 여기 가지 중에 좀 어린 가지는 조금 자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한 두세 마디 남기고 잘라줘서 여기는 원래 딴, 음, 예, 가경지 이 부분 조금 잘라주고, 예.
곽영지. 예. 잘라주고, 그래서 순나게 하고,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이제 순을 키워서 여기에 열매를 매달리게 하는, 아, 아, 가르쳐 주셨어요.
어, 거기다 열매 매는 것, 거기다 열매 달린 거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laughs> 교육을 잘 받으셨네.
아직 모르는 게 많아요, 그래도.
<laughs> 어, 근데 제주, 제주도 온 지 오 일밖에 안 됐다 그러는데, 아, 이거 뭐 거의 여기 현지 분들 못잖아요?
좀 배우고 있어요. 아니요, 지금 이제, <laughs> 이제 아기 순이에요.
아니요.
<laughs> 아,
<laughs>
아직, 아직 시작 수준입니다, 지금.
어, 어때요? 제주도 살아보니까 한 오 일 사셨는데, 앞으로 살만해요?
네, 재밌어요.
<laughs> 아, 그래요.
분들이 그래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살아가는데 어렵진 않아요.
어.
<laughs>
<laughs> 제주도 와서 사신다 그러니까 가족이나 어, 뭐 지인분들이 반대 안 하셨어요?
어, 반대보다는 뭐, 재밌게 살, 살아봐. <laughs> 뭐, 이렇게.
다들 격려를 해주세요, 오히려.
아,
그리고 놀러 오겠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아니면 놀러, 그리고 뭐 부럽다 하는 의견들도 많고, 그 다들 이제 뭐 오고 싶은데 여건이 안 돼서 아니면 용기가 안 나서 못 온다. 그러면서 우리 보고 이제 그, 어, 어, 뭐, 힘, 그 재밌게 해- 살다 와라. 그렇게 격려를 많이 해주세요.
아, 그러세요. 그러면 어, 언제까지 여기 있을 계획이에요?
지금 계획은 일 년 계획으로 왔거든요.
음,
근데 가서 여기가 마음에 들면은 아예 여기서 이제 눌러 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주 도민이 되실 거고, 아, 그럼 오늘 뭐 전입신고를 해서 이제는 제주 도민이 됐다.
네.
아, 얘기를 이렇게 들었는데 어때요, 느낌이? 소감이 어때요?
아, 일단 하여튼 그, 어, 어, 섬나라 와가지고 이제 전입신고를 하니까 뭔가 외국인이 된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laughs>
또 이게 뭐 제주 도민이면은 뭐 혜택 같은 게 뭐 많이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여기 관광지 같은 데 가도 할인된다고 뭐 그런 얘기 들으니까 이제 그거를 많이 활용을 해야지 앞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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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공료도 할인되고,
네.
아, 그럼요.
음, 네. 그러면은 그 앞으로 일 년 동안 그 어떤 어, 계획을 하면서 어떤 생활을 하면서 어, 이렇게 살아가실 생각이에요?
저희들은 이제 조금 이제 도시 생활을 해봐서 이제 여기 현지인들과 함께 더불어서 함께 어, 일하고 함께 이제 어떻게 사는지 그런 현지인과 더불어 사는 삶을 조금 존중하면서 그런 삶을 함께 좀 음, 살아보고 싶어요.
아, 아, 그래서 여기 제주도 온 지 오 일밖에 안 됐는데 여기 농장에 와서 일도 배우고 아, 또 어떤 저 경제적 도움도 얻고 또 지역 주민들하고 아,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삼고 아, 참, 아, 그래, 참 좋은 생각이네요.
네, 네. 정보도 많이 얻고
어, 그러면은 끝으로 어, 이제 제주 살이를 이렇게 이제 꿈꾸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분들이 쉽게 결정을 못하는 사안들도 있을 거고 어떤 두려움 때문에 가서 살 수 있을까? 그럼 그분들한테 어, 뭐 어떤 결정하는데 도움을 준다든지 아무 안 그러면 어, 와서 어떤 거에다 아, 이렇게 이제 어떤 마인드를 갖고 예, 어떻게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하면서 이렇게 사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 정착하는데 그 한 말씀.
일단 한번 음, 부딪혀 보는 거죠. 일단 뭐 오기 전에는 여행을 하면서 정말 며칠 정도 여행을 하면서 이제 조금 여행자처럼 다녀보고 이제 쉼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정착할 곳을 정해서 이제 조금 살아보는 거죠. 뭐 일 년살이보다는 뭐 일주일 정도 아니면 한 달 정도 이렇게 보름 정도 이렇게 살아보고 그 지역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배워나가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어, 우리, 우리 선생님께서는
저는 글쎄 그 만약에 여기 와가지고 놀러 놀러 온다 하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정도면은 적당한 것 같고요. 여기 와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떤 뭐 농촌 이런 거 그 생활도 즐기고 이렇게 뭐 농사 짓는 거 이런 거를 즐기고 한다면은 그런다면은 한번 일 년 살이를 한번 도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제주에서 사계절을 다 맞이하면서 제주의 변화를 느끼고 싶다.
네. 네.
아, 참 좋은 생각이네요. 그, 앞으로 일 년 동안 제주살이 하시면서 좋은 추억 쌓고, 어, 여기 지역 주민들하고도 좋은 관계 맺으면서, 어, 앞으로, 어, 살아가는데 제주에서 삶이 어, 큰 도움이 되고 큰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로 오세요.
<laughs> 제주로 오세요.